안녕하세요. 한대부고 일 학년 국어 내신 설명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한대부고 일 학년 학생들의 국어 공부를 담당하게 된 광진 GOS에듀 국어 강사 홍명선이라고 합니다. 먼저 한대부고의 국어 내신 시험에 대해서 살펴보고 내신 전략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확인한 후에 마지막으로 저의 학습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한대부고 국어 내신의 특징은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수능형 내신 시험이라는 겁니다. 수능형이라는 건 넓은 범위 내에서 기존의 지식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응용하는가를 평가합니다. 반면에 내신형은 한정된 시험 범위 내에서 학습한 내용을 얼마나 꼼꼼하고 자세하게 숙지했는가를 평가합니다. 그런데 한대부고는 각 유형의 시험에서 필요한 역량을 모두 한꺼번에 학생들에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용력과 논리력뿐만 아니라 학습 내용을 필수적으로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한대부고는 시험 범위가 많기로 유명합니다. 방대한 분량의 시험 범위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이들이 특히 어려워하는 건 바로 부교재에 대한 학습입니다. 이 부분은 학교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에 출제되거나 시험 범위로 포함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은 이 부교재에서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그리고 부교재에 대한 문제풀이는 어떤 자료로 연습을 해야 될지 막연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학습을 효과적으로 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특징은 어, 시험 문제가 이십 문항 내외로 아주 문항 개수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한 문항당 삼 점 오 점에서 많게는 사 점 오 점까지 배점이 아주 크기 때문에 단 한 문제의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 문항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능형과 내신형이 혼재되어 기존 지식을 바탕으로 응용하는 것까지 연습을 충분히 하여야 합니다. 출제 유형에서 특이한 점은 주관식 문학이 배점이 아주 높다는 것입니다. 한 문제가 십 점에서 많게는 십오 점까지의 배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어떤 조건이나 맥락을 제시했을 때 정답에 논란이 없는 명확하고 확실한 정답을 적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난이도입니다. 시험 범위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과정에서는 어려움을 겪지만 이 많은 공부를 해낸 학생들은 시험 문제가 그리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한정된 시험 기간 내에 많은 양의 공부를 하게 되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정말 고도의 국어 감각이나 아니면 선행으로부터 다져왔어야 하는 언어 능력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많이 우직하게 성실히 공부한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내신 대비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특징, 분량이 매우 많다. 그리고 확실한 학습을 통해서 주관식 문제를 완벽히 맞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시험 문제가 그리 고난이도가 아니다. 이 특징을 조합해서 시험 대비 전략을 단 두 글자로 줄일 수 있습니다. 바로 빈도라는 단어를 기억해 두세요. 강도가 아니라 빈도를 강하게 해야 됩니다. 얼마나 열정적으로 심화된 학습을, 어려운 내용을 공부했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꾸준히 공부해서 많은 분량을 정해진 한정된 시험 기간 내에 많은 분량을 내가 숙지를 했느냐, 그 숙지한 걸 얼마나 자주 꾸준히 조금씩 봐서 천천히 응용력과 논리력을 향상시켰느냐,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학습 범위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번에 강력한 학습이 아니라 꾸준히 조금씩 계속해서 쌓아서 결국에는 시험이 진행되기 전까지 내가 시험 범위를 모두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를 구체화해서 내신 전략을 세 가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전 범위를 성실히 학습하자. 특히 한대부고는 중간고사 때의 시험 범위를 기말고사 때 그대로 다시 누적으로 포함시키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학기 말에 치는 기말고사는 학기 초에서부터 배웠던 문제집 한 권 분량이 시험 범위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내가 눈앞에 시험에서 잘 치기 위해 뭔가 쪽, 쪽집게로 찝어서 공부하거나 일부의 학습 내용을 포기하는 선택을 하게 되면 이후의 학습에서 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 범위를 충실히 성실히 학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관식에서 절대로 감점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고 명확한 키워드로 정답을 파악하고 학습 내용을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공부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응용학습해야 됩니다.
자, 이제 저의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프로그램을 요약한다면 공부의 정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대부고는 어떤 요행이나 어떤 편법이나 아니면 쪽집게로 찝는다던가 하는 등의 학생이 공부를 덜 하기 위한 전략이 통하지 않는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의 정석, 전범위를 충실히, 성실히 공부한다라는 우리의 정석을 따르는 게 가장 효과적인 학습이 됩니다. 이에 따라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전체 요약을 하면 항목별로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관리형 학습 시스템. 학생들이 매주 예습, 수업, 복습, 누적 복습 네 가지 단계를 매주 진행함으로써 체계적으로 수업 내용을 숙지하고, 그리고 아무리 많은 양의 학습 분량이라도 매주 체계적으로 분할된 학습을 통해서 내가 놓치는 부분, 빠지는 부분 없이 전범위를 공부하도록 할 것입니다. 학생들은 제가 나눠준 학습 계획표를 작성을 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점검하고 스스로 보완하는 과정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수업입니다. 저의 수업에서는 자습서나 교과서에 나온 문장을 눈으로 읽고 밑줄 치면서 지나가는 수용적인 학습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개념을 배울 때 그 개념을 둘러싼 맥락과 배경을 전체적으로 먼저 이해하고 내가 이해한 바를 바탕으로 개념 간의 관계와 구조를 도식화, 구조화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지문과 본문을 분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재입니다. 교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의 역량을 단계적으로 나누어서 전체적인 학습 과정이 교재를 따라갈 수, 전체적인 학습 과정을 교재가 따라갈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처음 이해와 암기 단계의 교재, 그 다음 적용과 연습 단계, 마지막으로 실제 학교 시험 문제를 보면서 실전을 연습하는 단계. 그래서 다양한 난이도와 다양한 유형의 학습 자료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수준과 자신에게 부족한 역량에 딱 맞춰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학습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소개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총 학교의 시험 경량, 그리고 내신 대비 전략, 마지막으로 저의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소개해 드렸는데요. 국어에 대한 공부가 올 한 해 즐겁고 자신감이 넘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